자, 반갑습니다. 허니새 아빠입니다. 자, 오늘은 타임라인배틀, 자, 회복충들로 한번 도전을 해보겠습니다. 데드풀, 울버린, 그 다음에 웨폰X, 이렇게 세 팀으로 해서, 어, 아주 그냥, 어, 회복을 밥 먹듯이 하는, 예, 아주 그냥 회복충들입니다. 자, 상태를 한번 보면은 지금 울버린부터 한번 볼게요. 울버린 물리공격력 만 칠천구백칠십삼, 공격속도 백이십칠 점 육삼, 치명타율 오십사 점 육삼, 치명타 피해율 max 이백 퍼센트, 방어무시 max 오십 퍼센트, 스킬 쿨타임은 사십칠 점 구공입니다. 생명력은 삼만 사천이백칠, 회복률은 백칠십사 점 오육 퍼센트. 자, 우루 세팅 다 됐고요. 어, 이소셋은 분노한 헐크의 힘, 특수장비는 냉기 피해 상승, 이거는 울버린한테 필요는 없지만 그냥 대갑 백팔십 퍼센트를 쓰기 위해서 일단은 장착을 해놨습니다. 유니폼 강화는 안 되어 있는 상태고요. 자, 이렇게, 어, 특수장비가 백팔십 퍼센트 대갑이라는 것. 자, 그리고 데드풀, 데드풀은 티어 쓰리고요. 물리공격력 이만 사천백사십이, 공격속도 백삼십 max, 치명타율 육십이 점 이일, 치명타 피해율 백칠십이 점 구칠, 방어무시 오십 max, 스킬 쿨타임도 max 오십, 생명력은 삼만 구천육백오십육, 회복률은 백십칠 점 오일입니다. 스킬은 다 올라갔고요. 이소셋도 당연히 됐고요. 자, 이소셋. 이소셋은 매의 눈이죠. 매의 눈. 특수장비는 가드브레이크 면역에 백팔십 퍼센트 대갑. 자, 이것도 가브 면역에 백팔십 퍼센트 대갑 특수장비입니다. 보통 타임라인 배틀은 무적을 많이 사용을 하는데, 자, 저는 무적이 아니라 다 이렇게 대갑으로 쓰고 있습니다. 자, 다음 웨폰 X, 웨폰 X. 자, 물리공격력이 육천구백칠십삼이지만은 에너, 에너지 공격이죠. 에너지 계열이기 때문에 에너지 공격력이 만 이천백팔십일, 공격속도 백이십일 점 일일, 치명타율 오십 점 사육, 치명타 피해율 백사십 점 일공, 방어무시 사십이 점 오일, 쿨타임은 사십칠 점 오팔, 생명력은 삼만 팔백오십육, 회복률이 백팔십육 점 칠사. 지금 우르 세팅 안 돼 있고요. 스킬은 다 올라갔고, 이소셋은 나도 그루트다. 아주 그냥 회복을 팍팍 하라고 나도 그루트다. 특수장비는 재련된 씨티피, 생명력 상승과 회복률 상승, 그리고 오 히트스피의 가드.
그리고 에이치피가 오십 퍼센트 이하일 때 생명력, 최대 생명력의 십육, 십육 퍼센트 회복. 자, 이렇게 세팅이 되어 있는, 자, 회복충들 한번 도전을 한번 해보겠습니다. 과연 잘 싸울 수 있을지 별로 기대는 안 하지만, 어, 데드풀은 잘 싸울 것 같아요. 일단 데드풀을 성능은 잘 알기 때문에. 그러나 이제 울버린 같은 경우에는 이제 저기 스칼렛이나 좀 그런, 어, 강한 블래스트 에너지 계열 그런 적들한테는 좀 약한데,